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아침에 보여드렸다시피 생선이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도 저희가 조기와 풀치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기 있고요. 여기는 풀치, 그리고 유자망 깡치 참조기입니다. 소자, 참, 참조기 소자, 그리고 낙지, 그리고 두띠 먹갈치 준비했습니다. 두띠 먹갈치. 어, 먼저 두띠 먹갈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계속 한띠 먹갈치를 계속 준비해 드렸었는데 한띠 먹갈치가 조금 비싸가지고 저희가 지금 두띠 먹갈치로 준비를 했어요. 어, 두띠 먹갈치는 한띠 먹갈치보다는 조금 작고, 어, 마리수가 조금 더 들었지만은 무게는 거의 같습니다. 어, 위쪽에 보시면 저희 삼 지 정도 나오고요. 아래쪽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래쪽은 한 이 점 오 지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점 오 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 오 지 정도 나온다고 보시고, 어, 위쪽은 삼 지, 아래쪽은 이 점 오 지로 해가지고 한 상자에 십팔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들었는데요. 무게는 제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달아봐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아래쪽도 여기는 거의 한 삼 지 가까이 나오네요. 삼 지 가까이 나오고, 어, 사이즈도 너무 좋고 선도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눈알이 이렇게 살아있는 것처럼 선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낙지. 낙지는 저희가 어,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한 번씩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죠. 대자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자 살아있는 낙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도 가더라고요. 비싸게는. 어, 지금은 조금 가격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저희 이제 사, 산낙지 이제 이렇게 주고 있는 것보다는 좀 비싸니까 요 낙지 한번 드셔보시면 괜찮을 겁니다. 그 다음 조기. 조기 이렇게 준비했는데 유자망에서 잡아온 겁니다. 이거는 사이즈는 거의 일정하고요. 제 손이 지금 한 뼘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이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오네요. 십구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한 상자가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무게가 한 상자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한 백구십에서 이백 마리 정도 들어있어요. 백구십에서 이백 마리 정도 들어있고요. 네, 오늘도 풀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점 오 지 정도 나오고요. 아까 두띠 갈치보다는 조금 작죠. 어, 사이즈는 굵기는 이 정도 되고요. 어, 계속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풀치는 거의 뭐 젓갈 조림용으로 많이 쓰, 쓰시고요. 어, 말려서 쓰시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이 점 오 지 정도, 요건 삼 지 가까이도 나오네요. 어, 아주 큰 것들은 좀 뭐 졸여 드시고 구워 드시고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풀치는 뭐 젓갈이나 조림용으로 많이 쓰시기 때문에, 어, 지금 구 킬로그램씩 이렇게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젓갈 담으실 때는 소금을, 어, 실무게에 한 절반 정도 넣으셔야지 그래도 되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고요. 예, 그럼 그 다음 바라 참조기입니다. 참조기. 어, 예, 위쪽에는 이렇게 좀 큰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한 뼘이 아까 이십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십 센티미터 훌쩍 넘어가죠. 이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공, 그런 것들도 좀 섞여 있고요. 이렇게 밑에 작은 것들은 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아까 깡치 사이즈 보여드렸는데 그 정도 사이즈 되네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또 한번 볼게요.
이것, 이것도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데, 어, 깡치 아까 그거랑 비교하면은 유자망배에 비해서는 어, 살짝 좀 작은 감도 들고 그렇습니다. 이제 어, 배는 더 노랗죠. 이제 그만큼 선도는 또 더 월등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어, 선도는 훨씬 좋긴 한 것 같고요. 그래도 유자망배가 안 좋다고 할 수는 없고.